창녕군은 천연기념물이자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인 우포따오기가 지난 칠 일 오후 여섯 시 십사 분 올해 첫 부화했다고 팔 일 밝혔습니다. 이번 첫 인공부화 번식상은 이천십칠 년생 암컷, 이천십팔 년생 수컷으로 첫 산란 후 이십팔 일 만에 부화했습니다. 부화한 유조 따오기에게는 미꾸라지, 삶은 계란, 노른자 등 각종 영양분이 함유된 이유식을 공급하며 온도, 습도, 주변 환경을 수시로 체크하는 등 칠 주간의 체계적인 육추 과정을 거쳐 사육 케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. 한정우 군수는 코로나십구로 모두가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운데 새 생명 탄생 소식이 전해져 기쁘다며 오월에 방사 예정인 우포따오기 마흔 마리도 성공적으로 방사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. 군은 이천팔 년 따오기 한 쌍과 이천십삼 년 수컷 두 마리를 중국에서 기증받아 복원 및 증식에 힘써온 결과 삼백이십팔 마리를 사육하고 있으며 이천십구 년부터 사 회에 걸쳐 백육십 마리를 야생방사했습니다.